요! みんなこんばんは 애덕이다요. 오늘 할 게임은 니디걸 오버도즈, 정신나간 소녀 최고의 스트리머로 갱생시키기 게임인데요. 사실 제가 이 게임 유행할 때도 안 한 이유가 저도 스트리머 하는데 이 예쁜 미소녀가 정신이 이렇게 나가있는데 최고의 스트리머가 되는 걸 보면은 직업에 대한 현타가 <laughs> 올 것 같아가지고 안 했었거든요. 이제 세일도 하고 궁금해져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게임을 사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니디걸에 맞게 좀 니디보이, 니디가이 느낌으로다가 스타일 좀 맞춰서 와보려고 데코라도 준비해보고 저도 니디걸 친구들이랑 맞춰서 흰갈래 한번 <laughs> 준비해봤거든요. 이 프로그램은 십오 세 미만의 청소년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청지도가 필요합니다. 찐구 엔젤 카와이 투야를 눌러보자. 다 읽는데? 오 진짜 읽어. 뭐야 신기해. 근데 다시는 지네를 안 본대요. 벌레를 무서워하나봐요. 나 벌레 잘 잡는데. 아! 이름이 이름이 이거구나. 얘 이름 지네예요? 와 그럼 성이 잘이면 잘 지내시네? <laughs> 어! 됐다. 대화하다 보면 답장을 직접 할 기회가 올 거야. 잘 생각한 뒤에 대답해. 방송은 밤에만 할 수 있어. 사람이 가장 많은 시간대니까. 게임하기, 커뮤니케이션. 어른의 놀인 뭐야? 일단 소통, 소통, 소통이 클릭해서 머리를 쓰다듬어줘? <laughs> 저 미연씨보다 더 힘든데 이거 어떡하죠? <laughs> 아이, 아, 아메 잘한다. 아메 かわいい요? 어. 근데 얘가 방송이 잘 되려면 내 호감도를 떨궈야 되지 않을까? 방송에만 집중하게? 나를 완전히 좋아하게 만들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래 이거 어떻게 계정 어떻게 이거 뒷게 쓰지 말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 피랑 게임도 하고 애니메이션도 보고 편의점에도 하고 꼭 끌어안기도 했어. 정말 짱이야. 우리 애인 세계 나 이미 얘랑 사귀고 있는 거야? <laughs> 잠시만. 글러먹었어 얘들아. 나부터 글러먹은 것 같아. 이미 배드 엔딩밖에 안 보여. 에스엔에스 평판 확인. 나도 평판 좀 확인하고 와볼까? <laughs> 아, 제 아바타요! 아, 제 아바타 귀엽죠? 아, 찰랑이는 머릿결! 이것이 뭐, 양갈래랄까요? 우후? 이건 뭐야? 아, 나갔다 오는 거야? 이건 호감도가 올라가네. 데이트하는 건가 봐. 아니야, 무슨 호감도야. 방송에도 한 달 만에 백만 팔로워 찍는다며. 방송을 시작하자마자 엄청 큰 소리로 죽고 싶다라고 <laughs> 외쳐볼까? 이게 무슨 소리야! 방송에 이제 십팔 금 방송은 왜 열려? 그렇네. 이게 팔로워가 엄청나네. 봐봐 이 추악한 인터넷 세계! 어이 어이 소녀, 우리는 건강한 방송 문화를 만들어가자고. 게임이나 하쇼. 너 정신만 건강해지면 돼. 방송 재능은 그냥 외견으로도 <laughs> 충분한데. 봐봐 늘었어 늘었어. 이백 명 됐어. 개부럽다. 처음 왔습니다 인사해주고.
지워버렸다. 어? 왜 지워지지? 아, 노는 것조차 힘들다니. 엔젤은 오늘 틀렸어. 먼저 가. 안녕. <laughs> 아, 아 뭐 여기서 기 죽는다고 달라지는 건 없겠지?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열심히 해보자. <laughs> 어, 앞뒤가 이런 느낌으로 다른 거겠죠 조금? 오케이, 오늘 팔로워 조금 늘었지만 백 명이면 엄청난 거야. 진짜 하루에 세 명 늘기도 힘든데 아메 좀 더 힘내보자. 근데 이래서 백만 팔로워 못 찍을 것 같은데? 보니까 씹덕들, 이 친구도 지금 육수를 오리는 게 목표야. 그러니까 씹덕애니를 보는 거야. 씹덕애니 보는데 표정이 왜 그래? 지금까지 영상 사이트에서 애니 보면서 달렸어. 다들 단면으로 추천작 알려줘.
피랑피랑 함께 빈둥거리면서 심야 애니메이션을 보는 이 시간이 정말 행복한 것 같아.
영상 사이트에 새로운 장르가 올라왔더라. 역시 아이돌 목표로 노력하는 애니는 정말 좋다니까. 꿈꾸던 아이돌을 향해 최선을 다하는 애들을 보면 어떻게든 덕후에게서 돈을 뜯어내는 게 제일 중요한 이 현실 세계의 화면이 느껴질 정도야. <laughs> 어휴, 모두가 너처럼 방송을 시작하는 건 아니라고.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도 팔로워 늘잖아, 그치? 방송 전에 에스엔에스 한번 해줘야지. 팔로워로부터 남자 지 아이돌을 좋아할 것 같다는 말을 들었어. 나 그런 이미지로 보였어?
내겐 비가 있으니까 남자 지하돌
아이돌 덕질 따윈 할 필요가 없지. 비가 없었으면 남자 지하 아이돌이나 호스트에 푹 빠졌겠지만. <laughs> 진짜 어떡하지? 어, 진짜 너무 숨이 막혀요 저. 헤어지자고 적으면 안 될까요? 왜 헤어지는 선택지는 없죠? 방송 let's go! 어? 이거 팔로워 엄청 늘어. 근데 스트레스도 엄청 늘어. 광기가 올라. 근데 대신 잠시만, 뭔 소리야. 잠시만, 뭘 봤지 방금? 아, 잠시만. 어? 어? <laughs> 존내 울어. 아, 지금 이 상태로 방송 시켜도 되는 거야? 아니 오히려 저럴 때 let's go! 잠깐. 안녕하세요. 와! 팔로워가 천사백 명이 늘었어. 미친 뭐임? 개쩐다. 나도 이렇게 팔로워 늘었으면 좋겠다. 나 있지, 싫은 피를 덜컹덜컹 덜컹덜컹 기차 지나가는 소리. 노상관. 근데 노상관 개, 계속 보내면은 진짜 차단 당할까? 궁금하다. 방송에 아이돌 여아 애니메이션 이야기 가자. 우히히, 여아용 애니메이션 개죠. 와, 니들 같아 얘들아. <laughs> 안돼. 아, 이상한 애들 꼬이기 시작한다. 어떡하지? 약혼 반지라는 거 아, 엄청 비싸던데 오늘 사왔지롱. 너랑 내 걸로 말이야. wishlist 만들 게 뭘 넣으면 좋을지 피가 골라줘. 입욕제, 코스튬, 고급 마이크. 에? 코스튬 정도가 좋지 않을까? 나만 메이드복 입을 수 없지? 너도 당해봐라. 방송 연속으로 가보자. 와, 영속 반송 보너스가 있는 대신에 스트레스가 엄청 쌓이네. 어떡하지? 어이, 최고의 스트리머가 되기로 우리 약속했잖아. 너가 한 달 만에 백만 팔로워 찍고 싶다며. 그럼 쉴 시간이 어딨어. 스트레스 받더라도 오늘도 재밌는 방송을 할 생각을 해야지. 난 널 그렇게 약하게 키운 적 없다. 물론 키운 적도 없지만. Let's go! 변신! 가보자고! 변신!
<laughs> 찰칵. <laughs> 딸락. <laughs> 티, 나 대신 게시판에 초텐 칭찬하는 글 좀 써주라. 내가 쓰면 자작글이라는 게 들통날 거란 말이야. 뭐, 뭐라고 써야지? 와, 진짜 초텐 개쫄지 않냐? 아니, 아무리 신입이라고 해도 매일 새 컨텐츠 짜오고 매일 매일 방송 키고 우리 이해해주는 건 진짜 초텐밖에 없을 듯. 나 이제 결심했어. 초텐을 적으로 간주하는 순간 이 몸부터 뚫고 지나가야 할 것이다. 나 이 순간부로 초텐과 한 몸 선언한다. 초텐을 공격하는 글들은 날 공격하는 걸로 간주하고 이 세상에서 <laughs> 없애버리도록 하겠다. 주의해줘. 초텐은 신이니까. <laughs> 초텐이 누군지 아는 사람 누군지 하면 이름밖에 모르. <laughs> 아, 잠시만, 내가 쓴, 야, 너무 주작 티난다. 어떡하지? 아, 이렇게 한 줄로 쓰는 거구나. 몰랐어. 아, 이렇게 쓰는 거야? <laughs> 대놓고 주작인. 호감도 한 육십까진 괜찮나? 아, 근데 스트레스 육십 넘으면 안 될 것 같아. 와, 이건 진짜 심각해. 호감도 너무 올라가. <laughs> 어른의 놀이 해봐요. 히히. 쉿, 열받게 하지. 내가 볼 때 어차피 백만 팔 긁는 것 같아요. 벌써 이 주차인데 한 달 안에 백만 팔? 쿨하게 이틀 쉬어버려. 아예 스트레스를 영으로 만든 다음에 관리를 빡세게 가가지고 연속을 엄청 챙겨볼까요? 하루만 더 자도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래, 밤까지만 자자. 그럼 삼십만 만들고 자자. 저녁까지만 자고 이십팔 좋아. 멘탈 완전 영이야. 너무 갱생해버렸어. 너무 갱생시켜버렸어! 진짜 평범한 인간으로 <laughs> 만들어버렸어! 맞아! 스트리머는 도라이여야 돼! 내가 그걸 광고하다니! 멀쩡해지면 스트리머를 할 수가 없어! 오! 로드 되네. 이거 이어서 <laughs> 해볼게요. 십사 일로 이크죠? 와, 지금 연속 방송 보너스 미쳤어. 방송 알찼고. 오팔로 와! 백만 넘었다! 백만 넘었다! 목표를 이뤘어. 백만 명에게 사랑받는 소녀가 되었어. 그치만 나 아직 부족한 것 같아. 만족해줘. 안돼. 슬슬 만족해줘.
일 개월 지났어. 앞으로도 계속 스트리머를 해볼까봐. 근데 일 개월 만에 백오십만 진짜 신 아니에요, 신? 피해 이것 봐봐. 유명한 스트리머 소속사 무에서 초텐에게 제안을 보냈어. 상위 스트리머니 이런 제안도 오는 것도 당연하지. 거기다 소속사 근처에 위치한 스트리머 전용 고급 맨션에서 살아도 된대. 근데 스캔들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혼자 들어가서 살아야 되나봐. 피 미안해. 나 꿈을 이루고 싶어. 비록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함께 날 응원해줄 거지? 응. 그러렴. 뭐지, 이거 비극적인 엔딩일 것 같은데? 뭐야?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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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어? 여러분들, 이게 배드 엔딩이라고요? 이건 해피엔딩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이 여편네 보시라고요. 자기의 고독함, 자기의 마음의 허함을 육체적인 관계와 이 방송의 유명세, 사람들이 날 좋아해주고 있어, 이거에만 채우려고 하는 이 여자, 최고의 갱생을 시켜줬건만 지금 거기서 또 헤어나오지 못하고 저를 바로 버리고 유명 스트리머를 사귀었다가 그 스트리머도 논란이 터지고 지금 지들끼리 파멸의 결과를 맞았죠. 이렇게 노력을 해줬는데 너무 괘씸. 진짜 괘씸 그 자체임 이거. 아메 초텐 이거 괘씸해 미치겠네. 아 근데 이거 느낀 건데 정말 저렇게 살면 안 돼 얘들아, 알겠지? 자기 자신을 사랑해주고. 음, 음.